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대로박사TV의 재성욱입니다.
넘버원부동산아카데미 대표 달천박사 박성식입니다.
네, 아이고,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어요.
이게 한 얼마 만입니까?
어,
한 유튜브 찍고 나서, 예전 유튜브 찍고 나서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아, 그래. 요즘 하는 일이 좀, 일이 여러 가지 좀 한다고.
바쁘셔가지고요.
바쁘다기보다도 여러 가지 이제 돈 되는 일을 찾는 거죠.
아니, 요즘에 그 공인중개사분들, 제 아시는 분들도 지금 중개업이 너무 힘들고, 거래도 아예 안 되고, 전세도 안 되고, 매매는 더 안 되고, 손님 하나 없고 매일 출근해야 되나, 아니면 이거 뭐 어렵게 딴 자격증을 이제 정리하고 기술을 배워가지고 이제 취직을 해야 되나, 뭐 이런 갈림길에 많이 서 있는데, 우리 달천 박사님께서는 어떻게 지금 요 어려운 시기를 좀 생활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어, 아, 아, 네네. 어, 이제 저도 역시 지금 부동산 투자자이고 부동산 중개소장이기 때문에, 현재 실전 투자를 통해서 지금, 투자를 하고 있어요.
예, 예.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아,
저는 주식 투자나 코인 투자와 다르게 부동산 투자에는 좀 종류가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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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식은 하나잖아요. 어떻게 종류가 많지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게 부동산 중에 보면 아파트 말고 뭐 주택도 있고, 빌라도 있고, 뭐 연립도 있고, 그다음에 오피스텔도 있고, 뭐 그 중에서 특히 요즘에는 빌라와 오피스텔 투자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아, 빌라와 오피스텔 투자를 하고 계시다.
예. 네네네네네.
지금 근데 물건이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까?
예, 많이 들으시죠. 진짜 이렇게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무피 투자할 수 있는 거, 풀피 투자할 수 있는 빌라나 오피스텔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 어, 어. 아, 그럼 그걸 가지고 사가지고 수리해가지고 전세 놓고, 그 다음에, 아, 그런 식으로 합니까?
네. 네네. 풀피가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1,000만 원 남더라도 다 풀피가 가능하고, 일단 싸게 삽니다.
어, 어. 아, 싸게 사는 게 중요하니까.
예, 대원칙이 싸게 사는 거니까. 네네.
자, 그러면 지금 부동산 시장이 우리 지금 달천 박사님은 끊임없이 경기가 좋든 금리가 뭐 떨어지든 올라가든 관계없이 계속 저렴한 거, 싼 거 이 위주로 많이 사고 계신데, 지금 근데 전망을 보면 전체적으로 지금 얼마 전에 빅스텝이라 해서 0.5% 금리가 올라갔고, 그 다음에 7월 말에 지금 또 미국에서는 지금 자이언트 스텝 또는 울트라 스텝에서 1.0%까지 올린다는 이야기가 있고, 8월 달에 또 우리 한국은행에서 또 빅 스텝을 올리겠다, 0.5% 올리게 되면 지금 금리가 너무 상승하는 시기에 지금 달천 박사님처럼 계속 이렇게 투자를 해서 나중에 혹시 역전세는 아니라든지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을, 예.
네. 네, 경기와 상관없이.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금리, 네네. 네. <laughs> 네네. 음, 네네. 저는 절대 역전세가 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 물건은.
왜 그렇습니까?
참고로 말하면 저는 이게 부동산 우리가 알아야 될 것 중에서 부동산 흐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가 자, 한번 질문할게요.
예.
사랑에는 사랑에는 뭐가 필요한 것 같아요? 사랑을 하려면.
사랑하려면 헌신이 필요합니다.
아니, 나는 사랑을 하려고 하면 속도와 타이밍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사랑은 속도와 타이밍이다.
왜냐하면 내가 요즘에 그 혼인 프로 있잖아. 돌싱 프로라든지 처녀들이 만남 프로들이 좀 보거든요. 보면 너무
그럼 지금 돌싱을 준비하고 계시는 겁니까?
아니, <laughs> 절대 그렇진 않고.
아, 그러면.
그런 프로를 보면서 내가 안타까운 거야. 이게 나는 이제 기혼자라서 딱 보니까 이제 이 총각이나 이 싱글 된 사람들을 보면 사랑에도 속도가 중요하잖아.
아, 그렇죠.
우리가 보면.
그렇죠, 그렇죠.
속도라든지 타이밍이 중요한데 한 사람은 너무나 서두르고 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못 맞추는 경우가 있어서 어긋나더라고, 인연이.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 부동산에도 우리가 속도와 타이밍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지금 부동산 흐름이 하락시장이지 않습니까?
중요하죠. 하락시장으로 가고 있죠.
하락시장일 때는 지금 어디가 하락하느냐? 특히 아파트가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그렇죠.
맞아요.
예.
그리고 지역 따라 하락시장이 있지 않습니까?
예.
저는 현재 부산도 이제 하락시장이 보합시장인데 그 중에서 특히 아파트는 많이 하락하지만 더 많이 하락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그게 뭡니까?
이제 못 팔아서 안 달라는 거.
그게 뭡니까?
그게 오피스텔과 빌라들 같은 거죠.
아, 예.
빌라 한번 찾아보시면 가격이 예전부터 너무 많이 올랐는데 진짜 제가 좋아하는 게 있냐면 많은 사람들 책과 반대입니다.
예.
저는 어떠냐면 똘똘한 한 채보다는 띨띨한 열채를 좋아합니다.
그렇지.
다시 한번 말합니다. 똘똘한 한 채를 여러분이 가지고 돈을 벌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실물로 해보는 입장에서는 띨띨한 열채가 보석이고 쓰레기가 보석을 깎아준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네.
아, 그러면 달천 박사님은 요즘 말하는 전부 전문가들이 뭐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하는 똘똘한 한 채가 아니고 띨띨한 열채가 그 작은 것들이 나중에 가격이 상승하면서 이 합쳐가지고 큰 수익을 낼 것이다.
저는 <laughs> 예. 예, 예. 예. 그렇죠. 뜰뜰하기 때문에 뭐 가격 하락도 그렇게 없어요.
띨띨하면 떨어질 때는 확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나 외곽지에 있는 얘기인데, 저는 예를 들어서 가격 분석을 할 줄 알지 않습니까?
예. 예.
1억 5천짜리를 1억 2천에 사는데, 저 1억 5천, 현재 시세가 1억 5천인데, 보통 호가로 1억 7천에 내놨거든요.
예. 예. 예.
저는 1억 5천짜리를 1억 2천에 1억 3천에 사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전세도 1억 2천, 1억 3천 들어가기 때문에, 왜냐면 주변에 보면 시장 가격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전세가라.
예.
근데 매매가는 1억 5천인데 1억 2천에 샀기 때문에 전세 1억 2천, 3천에 바로 인테리어 바로 넣으니까 바로 나가던데요.
예. 아, 그러면 달천 박사님이 일단은 1억 5천, 1억 6천, 1억 7천짜리를 1억 3천, 1억 2천에 아주 전세랑 매매가가 거의 붙어 있는 놈들을 주로 사가지고 수리를 하고 그걸 전세를 갖다가 거의 붙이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전세를 내놓은 이 물건은 하락시장이 없다.
네네네. 전에 삽니다. 예, 그렇죠. 네네네. 네. 네. 하락시장에, 예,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저는 이제 자산이 조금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예를 들면 합니다. 부채가 50억이 있어요. 근데 이 부채 50억 중에서 제 자산 중에서 자산이 75억이 있는데 부채가 50억이 있는데 이 부채에서 50억에서 이자가 없어요.
아, 예. 예.
아, 이자 없는 부채다. 아,
그러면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물가가 지금처럼 6% 뭐 5% 이렇게 오르잖아요.
예.
그러면 10년이 지나면 계산을 해보니까 50억이 10년 뒤에 돈의 가치로 환산을 했습니다. 미래 가치라는 우리 배웠잖아.
예, 예, 예.
그게 33억이 돼요. 그럼 제가 부채가 지금 50억이 있는데 10년에 지나면 그 돈의 가치 33억의 가치로 떨어져요.
아, 예, 예.
그러면 결국은 내가 17억을 10년 동안 없어지는 거잖아, 부채가.
그렇죠.
그럼 나는 이제 자본가이면서 투자자이면서 임대인이기 때문에 가능하거든요.
예,
이거를 알아야 돼요. 그러면 17억이 10년 동안 내가 1년에 1억 7천을 뭐 하고 있어요?
예.
저축하고 있는 건 마찬가지야.
근데 그거는 가격이 올라갔을 때의 이야기 아니잖아요.
아니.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 했잖아.
음, 음, 음,
나는 국가의 돈, 임차인의 돈, 뭐 은행의 돈을 잘 활용하는 게 많은 부자들 지금 투자하시는 분, 은행들, 어떤 기업이나 이런 사람들 전부 다 타인의 돈을 활용하거든요.
음.
저 역시 국가의 돈, 은행의 돈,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그 대신 이자는 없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이자는 없고 시간을 오랫동안 임차인이 열심히 살 수 있게 이쁘게 인테리어해서 10년 동안 보유해서 10년 뒤에 나중에 매각하려 하면 또 10년 동안 매각하면 정부에는 나한테 상을 줘야지.
네. 어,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근데 10년 동안 집을 팔지 않습니까?
거의 안 팔아요.
아, 계속 가져가시네.
저는 그렇죠. 왜냐면 자본주의 원리, 세 번째 원리 중에 뭐냐면 돈의 가치는 떨어진다.
음,
그러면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물가는 상승한다.
예.
이에 따라서 저는 이제 우리 자산 가격이 반드시 평균을 보니까, 통계를 보니까, 예, 그렇죠.
물가 상승률만큼 올라갈 것이다. 아, 그래 판단하시군요.
예를 들어서 쉽게 하면 5억짜리가 10년 뒤면 얼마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예. 10년 뒤 5억짜리가 한 7억, 8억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는 이제 소장님이 지금 4%를 하면 40% 아닙니까?
예. 예.
10년이면.
예.
그럼 5억에 40%는 얼마예요?
5억에 40%는 2억입니다.
그래, 그러면 7억이 되는 거죠.
네네.
제가 제 봐서도 알겠지만 제가 통계를 보니까 40% 이상 오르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5억짜리를 샀다면 그 10년 뒤에 분명히 그 아파트는 약간의 차이는 있겠죠.
예. 네네.
그러나 제가 하고 싶은 건 반드시 1억 이상은 오른다. 이게 틀릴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생각합니까?
뭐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고 이렇게 하는데, 그럼 달천 박사님, 지금 많은 지금 분들이 걱정하고 지금 많은 부동산 시장의 지금 전문가들도 지금 집값이 계속 떨어질 것이다.
네네. 네.
올 하반기하고 내년까지 뭐 앞으로 2년 동안은 계속 떨어질 것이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우리 또 전문가들은 지금이 기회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올 하반기가 어찌 보면 굉장히 기회가 될 수가 있다.
네.
이때를 잘 놓쳐가지고 10년에 찾아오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라. 이렇게 하시는데, 달천 박사님의 그 부동산 시장 전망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이제 미래는 알 수가 없어요. 제가 뭐 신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점쟁이도 아니지만, 저 신기가 있는 게 아니고 예지력도 없어요.
알 수 없죠. 예. 약간 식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예질이 없습니까?
나는 이제 통찰력이 갖고 이렇게 직관력이라는데, 많은 부동산을 투자하다 보니까 나는 사는 순간 이게 돈이 된다는 건 알 수가 있지만, 흐름에 대해서는 데이터를 보는데, 데이터는 100% 맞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아, 네. 예.
참고사항인데 데이터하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부산도 하락시장으로 접어든다고 생각해서 저 역시 하락시장으로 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그렇죠. 예. 예.
돼지고기나 달걀이나 쌀이는 필수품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한번 제박사 금리가 오르고 사람들이 돈이 없고 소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필수품을 쓰잖아.
예.
아파트는 그냥 살 것 같아요? 다른 데 갈아탈 것 같아요?
아파트는 필수품이 아닙니까?
필수품이지만 아니야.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생각이 달라져.
예.
필수품이지만 돈이 없는 사람은 그 자리를 머물기를 원해요.
머물길 원한다고?
그렇지. 그리고 가격이 더 떨어져 기다리는 거야. 그러나 우리가 쌀이나 먹는 것은 필수품 달라.
그렇죠.
먹고 써야 되잖아.
써야죠.
그런데 자꾸 뭐라노, 앞으로 자산 가격이 오른다 해서 무조건 지금 아파트가 오른다고 생각하면 안 돼. 수요 공급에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수요 공급에는 왜냐면 제 박사가 물건을 사면 내가 사줘야 가격이 올라갈 거야, 이거.
네.
근데 지금 금리가 올리고 내가 심리적으로 그거 살 능력이 안 돼요.
능력이 안 된다. 그러면 어디로 갑니까?
그러니까 내가 어디로 가겠어요, 저는? 일반인들이.
어디로 갑니까?
전세나 또 월세나 그런 데로 가잖아.
예. 월세나. 근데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아파트에 살아야지 빌라나 오피스텔은 이사 가기 어렵지 않습니까?
내 말은 이게 가격이 형성이 오를 때 그 물건을 대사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시장이 거래량이 작다는 것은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원인이 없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가격이 올라야 뭐 자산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부산은 자산 가격이 오르기보다는 물론 여러분처럼 통화량이 많이 증가해서 물가가 오를 거라 하는데 물가와 부동산 가격은 별개로 보는 거죠.
예.
원래 생각하면 물가가 오르면 부동산도 올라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물가는 돼지고기, 상추, 고추 이런 거는 필수품이 오르고 그 부동산에는 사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자산 가격이 오를 수 있는 힘이 약하다고 보는 거죠.
오르고.
우리가 배운 거와 좀 다른 거죠. 아까 지금 똘똘한 한 채보다는 띨띨한 열채를 원하는 것처럼.
그럼 띨띨한 열채도 자산 가격만큼 상승이 한다라고 봐야지 가격이 올라가는데 지금 아까는 또 부동산은 안 오른다 하고 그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네. 하죠. 아니요, 그죠. 남들은 서울에 있는 거는 갭 투자를 해서 5천만 원이면 2억 5천이나 3억도 오를 수 있어요.
예.
그러나 제가 사는 것은 솔직히 내가 2천만 원 투자했는데 내가 1억 오르고 이렇게 원하지 않아요.
예. 그럼 얼마 정도?
저는 1년에 100%.
아, 1년에 100, 1년에 한 2천만 원 정도.
그렇죠. 2년이면 4천, 3년이면 6천, 4년이면 8천, 5년이면 1억 이렇게 이제 오른다고 생각하고 가져가는 거죠.
2천, 4천, 6천, 6천, 1억, 이렇게.
그러면 제가 투자하는 것은 아주 정직한 투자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그렇게 될 수 있는 물건만 골라가지고, 하여튼, 그 공시가격 1억 이하짜리 사시는 거예요?
삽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한 번 제가 막 보시면 제가 오피스텔 빌라를 하는데 빌라를 살 때 그냥 빌라를 사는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잘 착각하고 있는데 이 빌라를 사는 순간 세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아, 주로. 예. 예. 뭡니까?
첫 번째, 이게 재개발이 될 수 있는 5년이나 10년 뒤에 할 수 있는 물건인지 아니면 지주택, 요즘 지주택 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지역주택 조합.
지주택이 가능한 <laughs> 물건인지, 세 번째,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하는 건 이제 부산에는 아직까지 아니 소규모 재개발은 안 하는데 어쨌든 이 세 가지가 가능한 물건인가를 보고 또 오피스텔은 어떤 거냐면 무조건 중심 상업지역.
예, 예. 가로주택 정비사업. 예. 안 하니까. 보고.
중심 상업지역인데 1분 거리.
지하철 역세권. 바로 앞에 있는 거.
그거는 재개발이 안 돼요.
네.
왜냐하면 지금 25년 미만인데 앞으로 10년 지나면 그거 부숴가지고 새로운 상하 건물을 100, 1000%를 올려야 돼요.
그렇죠. 음,
그런 거를 지금 우리 부산 같은 경우는 지하철 앞에 있는데 이번에 제가 샀는데 4,200만 원.
그렇죠. 음.
10평, 12평짜리 샀는데 그게 10년 동안 내렸더라고요.
12평에 4,200만 원에 샀네. 예.
그러니까 오피스텔은 아파트나 뭐 빌라는 많이 올랐는데 오피스텔은 10년 동안 어떻게 했는데 부산에는 내렸네요.
음. 근데 오피스텔은 빌라라든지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뭐 재개발도 되고 재건축이 될 수 있다는 이런 호재가 있는데 오피스텔은 사실은 이게 중심상업 지역에 땅이 없기 때문에 땅을 최대한도로 올려가지고 만든 그 준주택 아닙니까?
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근데 그걸 나중에 시세 차익을 남기거나 재개발 재건축을 한다는 것 자체는 상당히 어려운 투자일 것 같은데.
저는 어떤 전략을 하고 있냐, 시세 차익도 물론 있겠지만, 아파트와 다르게 오피스텔 시세 차익이 많이 있진 않아요.
예, 예, 예.
제가 아까처럼 4천만 원 주고 샀잖아요.
그럼 얼마? 예.
4천만 원에서 인테리어를 한 2천만 원 정도 했다 합시다.
아, 예, 예.
예쁘게 진짜 신형으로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6천만 원인데 전세를 제가 8천만 원을 내놨어요.
아니, 4천만 원에 산 걸 2천만 원에 수리하고 8천만 원에 전세 놓으면 그건 누가 들어오시는 분이 굉장히 불안하지 않습니까?
사서 2천 드리고 8천만 원. 이제 부가가치를 내가 올린 거지. 부가가치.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여러분과 생각 다르게, 임차인들이 들어옵니다.
어,
왜냐하면 풀 옵션에다가 굉장히 위치도 좋고 하다 보니까 오피스텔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뭐 여러 가지 가격을 보지 않아요.
어, 그렇죠.
근데 많은 심리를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예,
본인이 이런 거 있잖아.
예,
예를 들어서 지금 빌라를 산다.
예,
빌라를 샀는데 지금 1억 5천짜리를 1억 2천에 제가 샀습니다.
예, 예.
그런데 1억 3천 전세를 사람들 안 된다고 해서 왜냐하면 1억 5천짜리를 1억 2천에 샀으면 전세를 1억 3천 되면 안 된다고 해요.
났어요. 예, 안 났죠. 예,
많은 사람들이.
네, 네, 네.
그런데 실제로는 1억 5천인데 1억 2천에 산 거 아닙니까? 전세를 1억 3천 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면 내가 1억 5천에 사서 1억 3천에 냈으면 전세가 된다고 할 거예요.
네.
근데 또 아까 전에 내가 1억 2천 샀는데 석 달 전에 내가 사가지고 지금 1억 3천 내면 안 된다지만 2년 전에 1억 5천짜리 1억 2천 사가지고 지금 1억 3천 내면 또 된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보면 우리가 입장에서 이제 중개하는 입장에 하고 들어오는 사람 입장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놓는 임대인 입장하고는 다 다르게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이번에 좀, 제가 재송동에, 빌라를 하나 샀는데 7,700에 샀습니다.
어, 예, 예,
7,700에 사서 인테리어를 한 1,600만 원 들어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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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고급스럽게 방을 두 칸을 세 칸으로 만들고 이래서 8,000에 30만 원을 받았습니다.
예, 아, 예,
받고 있습니다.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지금 어려운 시장이지만 그런 것들을 꼭 인테리어만 하지 말고 인테리어에다가 옵션을 넣어요.
예, 음.
부가가치를 높이는 거지.
부가가치를 높여가지고 방이 없는 걸 방을 두 개로 만든다든지 세 개를 만들고 옵션을 넣어가지고 세입자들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데, 어, 스탠바이,
그렇죠? 세 개를 만들고 옵션을 만들고. 그렇죠. 거기에다가 음식물 처리기부터 해서 smart standby TV부터 에어컨부터 뭐 저 여러 가지 옵션을.
그러면 그 세입자가 들어와가 2년 살다가 나중에 갈 때도 충분히 그만큼 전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뭐 깡통 전세가 되는 그런 게 없이 나중에 이제 요게 충분히 자기도 그 정도의 돈을 주고 들어왔기 때문에 나갈 때도 그 정도의 돈을 받고 충분히 나갈 수 있다 판단하기 때문에 그게 위험한 투자는 아니다.
네네. 네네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네요.
근데 이거 제박사한테 질문한 거는 저도 건설업자가 아니잖아.
건설업자가 아니죠.
제가 땅을 사가지고 건물을 올려서 분양을 하잖아요.
예, 예.
그런 거와 똑같죠. 저는 지어져 있는 것을 다시 리모델링을 해서 부가가치를 올려서.
리모델링,
근데 건설업자는 땅을 싸게 사도 건축원가하고는 2억밖에 안 되는데 2억 5천 3억 분양하잖아.
그렇죠.
그럼 5천에서 1억을 뭐 하는 겁니까?
그렇죠.
자기 분양업자가 가져가는 거잖아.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사 들어오는 거 새 거를.
그렇죠.
저도 새 거를 만듭니다. 단지 헌 거를 새 거로 바꾸는 지금도.
새 거로 바꾸는 거. 그러면 세입자들은 일단은 그 주거난에 있어서 굉장히 지금 뭐 사는 곳이 아파트 값이 너무 많이 오르고 전세값이 많이 너무 올라가지고 지금 주거를 지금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달천 박사님이 오피스텔이라는 오래된 빌라를 완전히 이제 그 리모델링 해가지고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이제 전세를 놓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 좋은 집을 제공하는 이런 역할을 한다.
네네. 네. 네네. 그렇죠. 깨끗하게. 한 골 탈 때. 네. 네네. 네. 네. 네.
이렇게 보고 있는 거네요.
예. 임차인이 저한테 부탁하는 말이 오래오래 살게 해달라.
아, 오래오래 살게 해달라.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선생님은 우리 달천 박사님 오래오래 살게.
예.
그럼 또 2년 지나면 또 5% 올릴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보통 5년, 10년, 저는 집에는 참고로 한번 들어오면 그 상승은 없습니다.
아,
예, 확실합니다.
확실합니까? 각서를 쓸 수 있습니까?
예, 계약서 쓸 수 있습니다.
어떻게 또 기분 달라져가지고 전세가 올라가 보면 또 5% 올릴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저는 계약서에다가 기입합니다.
아, 그래 합니까?
왜냐하면 이제 나중에 매도할 때 적극적으로 협조하는 조건으로 뭐 보증금이라든가 월세라든가 안 올립니다.
예. 예. 그럼 저 혹시 착한 상세인을 넘어가지고 완전 천사 상세인을 지금 하고 있는데,
네. 저는 상승 나오고 관계없습니다.
천사 지금 임대인을 하고 있는데, 뭐 정치에 출마를 예상하는 겁니까?
네. 아, 그런 건 아닙니다.
뭐 아니시고, 예.
근데 내가 보기에 일단은 저는 그 임대인의 입장에서 또 세입자에게 전세 자금을 받아서 무이자 대출을 받아서 우리나라만 있는 제도인데 이 제도를 잘 활용한다면 지금도 어디까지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있고 지금 부동산 사람들이 많이 어렵다고 하는데 저는 이 기회 때 어려울 때 돌아다니고 지금 매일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활용하고 싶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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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물건이 싼 물건이 있어요.
예.
그것을 제가 사서 수리해서 또 임대를 놨고 지금 이제 그 임대된 곳들이 지금 4-5개가 돌아옵니다.
놓고,
이제 보증금이 다 돌아옵니다.
다시. 아, 돌아오네요.
하나는 1억 7천, 하나는 1억 5천, 하나는 1억 이렇게 돌아옵니다.
그렇죠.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제대로박사 TV에서는 우리 달천 박사님을 모시고 지금 이런 어려운 시기, 물가가 자꾸 상승하고 금리가 너무 올라가고 지금 완전 부동산이 꽁꽁 얼은 시장에서도 지금 고군분투를 하면서 부동산 시장에 앞으로 그 좀 저평가되어 있는 이런 빌라와 오피스텔을 투자를 하셔가지고 또 전세입자를 위해서 올 리모델링해서 이렇게 좋은 주택을 제공하고 있는 이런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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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여튼 그 아까 약속하신 대로 달천 박사가 저 임대인으로 있는 이런 주택 오피스텔은 5년을 살든 10년을 살든
10년 네.
월세를 5% 안 올린다는 것 자체가 오늘 제대로박사 TV에서 확실히 확답을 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진짜입니다. 진짜요.
네. 하여튼 오늘 제대로박사 TV에서는 오늘 달천 박사님 모시고 오랜만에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부동산 투자 어떻게 나아갈 건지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대로박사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